군사법원이 참군인 박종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사필 규정입니다. 무고하고 양심과 정의에 따른 공직자, 군인의 복무에 부당한 수사와 탄압, 기소를 통해서 국가 공동체와 공직자들에게 부당한 압력을 끼친 것은 우리 대한민국뿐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에 끼친 해악이 참으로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박종훈 대령에게 항명이라는 어마무시한 딱지를 붙이면서까지 채해병 순직 사건 조사를 막으려 했던 자들이 진짜 범인 아닙니까? 모든 것은 윤석열의 경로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수사 외압의 몸통을 반드시 찾아내서 처벌하는 것이 공정과 상식과 정의를 바로 세우는 길입니다. 박종훈 대령에게 부당한 수사와 탄압 그리고 기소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거는 국가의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해서 묵과하지 말고 처벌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진실을 밝히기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명태균과 김건희, 윤석열의 추악한 거래의 증거가 드러났습니다. 지난 대선 당시 명태균 씨가 3억 7천만 원 상당의 여론조사를 윤석열과 김건희에게 무상으로 제공하고 그 대가로 김영선의 공천을 받았다는 의혹을 뒷받침하는 증거가 나왔습니다. 뉴스타파가 입수해 보도한 창원지검 수사 보고서에 따르면 명태균 씨는 비공표 여론조사 보고서를 텔레그램 메신저로 윤석열에게 1대1로 전달했고 윤석열은 확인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2021년 7월 3일 명태균 씨로부터 여론조사 결과를 전달받은 김건희는 넵, 충성이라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은 해당 수사 보고서가 나오고 3일 뒤인 지난해 11월 7일 기자회견에서 명태균 여론조사와 자신은 관련이 없다고 새빨간 거짓말을 늘어놓았습니다. 고개를 숙여 사과는 했는데 무엇에 대한 사과인지는 밝히지 못한다고 제2의 개사과를 해서 많은 국민들을 분노케 했습니다.
그리고는 특검이 위헌이라며 김건희 특검을 거부한다고 밝혔습니다. 명태균과의 추악한 거래가 사실이었기 때문이었고 특검이 진행되면 자기가 처벌받을 것이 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윤석열의 말대로 죄를 지었으니까 거부한 것입니다. 그러나 검찰은 이런 보고서를 작성하고도 당사자인 윤석열과 김건희에 대한 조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매우 유감입니다. 지금이라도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하기 촉구합니다. 명태균 그리고 12.3 비상계엄은 한 몸입니다. 채해병 사건을 수사한 박종훈 대령이 항명죄를 뒤집어 쓴 건 윤석열의 경로 때문이었고, 이종섭 전 장관은 대통령실 02-800-7070으로 걸려온 전화를 받은 뒤부터 갑자기 입장을 바꿨습니다. 윤석열과 김건희는 박정훈 수사 외압 의혹의 몸통입니다. 명태균 게이트의 몸통 역시 윤석열과 김건희입니다. 명태균은 자신이 구속되면 한 달 안에 정권이 무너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검찰 공소장에 따르면 명태균이 구속된 11월 15일부터 9일 후인 11월 24일 윤석열은 김용현에게 명태균 의혹을 언급하며 이게 나라냐, 비상대책이 필요하다고 했고, 김용현은 그날부터 비상계엄 선포문, 포고령 초안 등을 준비했습니다. 12월 2일 명태균은 황금폰을 공개할 수 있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다음 날 12월 3일 검찰이 명태균을 기소했고, 그날 윤석열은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우연으로 치부하기에는 매우 공교롭지 않습니까? 정말 공교롭습니다. 명태균의 폭로로 윤석열과 김건희의 추악한 민낯이 드러나는 것을 막기 위해 비상계엄까지 불사했다는 합리적인 추론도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 윤석열, 김건희가 대선 당시 여론조작 등 부정한 방법을 동원했다는 사실과 공천 개입, 공천거래를 한 사실을 덮기 위해 군대를 동원해 전쟁까지 일으키려 했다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윤석열과 김건희는 대한민국 최대 리스크입니다. 공정과 상식을 무너뜨린 것도 모자라 헌정질서와 민주주의를 유린했으며 법치를 파괴해 대한민국을 무법천지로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정상화하기 위해서 채해병 사건, 명태균 사건, 12.3 비상계엄의 핵심 몸통인 윤석열과 김건희의 수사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민주당은 진실을 밝히고 국민을 지키고 나라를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